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요. 페이지 몇 쪽이죠? 283쪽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공식은 얘기했었어요. 그치? 그래서 연습 많이 해오시라고 했고요. 다시 한번 공식 정리하면은요. 말 그대로 점과 직선하고의 거리입니다. 어떤 점이 있어요. A라는 점이 있는데 x1, y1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직선이 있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런 직선이 있습니다. 요 점하고요. 요 직선 위에 직선하고의 거리는요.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이 아니라 가장 짧은 최단 거리를 거리라고 약속을 하는 거야. 그래서 A에서 이렇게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여기를 H라고 하면 요것이 바로 요 점하고 이 직선하고 이루는 거리가 됩니다. 왜 중학교 때 이런 문제 있을 거거든요. 이런 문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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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여기가 A, B, C, D 이렇게 있어. 그러면 A하고 BC하고의 거리를 물어봐. 그러면 이게 아니거든. 여기가 거리거든, 여기가. 이런 문제. 그래서 요런 것도 지금 잠깐 기억이 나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최단 거리를 거리라고 합니다. 최단 거리를. 그래서 이 거리 구하는 공식은요. 뭐 굳이 유도하자면 여기 점을 뭐 P, Q라고 놓고 그럼 아까 우리 쎈수학 풀 때 봤던 것처럼 이 PQ는 어때요? 여기 위에 점이죠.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AH의 기울기를 구하면 그 기울기가 요 기울기하고 수직이야. 그러면 또 식이 하나 나와. 이 두 식을 연립하면은 PQ라는 요 H점의 좌표를 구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두 점의 좌표가 나왔으니까 이 거리를 구할 수 있잖아. 이것 빼기 이거 제곱, 이것 빼기 이거 제곱 이렇게. 자, 근데 그거를 공식으로 외우자고 한 거야. 어떻게 기억하라 그랬냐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그리고 x1, y1과 거리는 이렇게 해서 자, 직선 쓰고 점 쓰라고요. 똑같이. 그러고 요걸 보고서 그대로 아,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점을요, 이 직선에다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ax1 by1 플러스 c. 근데 거리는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 주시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다. 이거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지난 시간에 제가 346번, 347번, 그러니까 284쪽에 문제를 조금 풀어오라고 했던 거고요.
14번 갈게요. 필수예제. 모든 상수 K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요 직선하고요, 이 점하고의 거리가 2가 되도록. 그러면 자, 공식 자체가 이렇게 직선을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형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뭐를 곱해? 4를 곱하면 4y는 3x 플러스 2k 이렇게 되죠. 이거 넘기고 마이너스 3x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항상 최고차항은 우리 양수로 맞추자고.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2k는 0 이거 하고 누구하고 2,3하고 뭐가? 거리가 2더라 이거잖아. 그러면 이제 거리 구하자고. 거리는 자, 요거 이렇게 직선 점 썼죠. 루트 뭐예요? 9 더하기 16 이렇게 되고 절대값 2하고 3을요 여기다 그대로 대입이야. 대입. 그러니까 3, 2, 6 마이너스 12 플러스 2k 이것이 몇이야? 2라고. 끝. 자, 그럼 요 절대값 안에가 2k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죠? 이게 5잖아? 곱하면 10 이렇게 되죠. 그럼 뭐 양변 제곱해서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구하죠. 뭐 2k 마이너스 6이 10일 수도 있고요. 2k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10일 수도 있잖아. 자, 이게 10이어도 10이잖아. 이게 마이너스 10이어도 10이잖아. 절대값이니까. 그죠? 그러면 이거 띠딩 넘어가면은 k는 16이니까 8 이렇게 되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 K의 뭐를 구하라? 합을 구하라고요. 그래서 6 이렇게 된 거죠. 물론 이거 양변 제곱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 쉬우니까 그냥 구해 보시고 그 밑에 확인 체크 351번 한번 봐볼게요. 자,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그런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1인 직선을 구하라. 그럼 일단 교점을 한번 구해보자. 교점 연립방정식 푸는 거죠. 빼버릴게요. 빼버리면은 y-2는 0이니까 따라서 y가 2가 되고 y가 2면은 x는 1 이렇게 되네. 그래서 1,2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교점을 지나는 직선, 즉 1,2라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1이어야 돼. 그러면 1,2를 지나는 직선 쓰고 0,0 쓰고 거리가 1 이렇게 써야 되잖아.
1,2를 지나는 직선을 어떻게 표현할까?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직선에 표현하는 방법을 얘기했던 겁니다. 뭐냐면 1,2고요. 기울기 구해야 되는데 기울기를 m이라고 놔봐. 기울기가 m이면서 1,2를 지나는 직선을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고. 어떻게? 그렇지. y-2는 m이고 x-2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이 문제 때문에 제가 그동안 계속 항상 이거를 의사소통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끌어왔던 거야. 그러면 y-2는 mx-m 이렇게 되니까 보셔요. 뭐야? 이제 오른쪽으로 다 넘기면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0과 누구하고 0,0과 뭐가 거리가 1이어야 돼. 그러면 보자. 거리는 어떻게 구하니? 루트 m제곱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1제곱 분의 절대값 0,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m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1 이렇게 되죠. 거리가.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양변 제곱하자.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4는 m제곱 플러스 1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은 4m은 3이니까 따라서 m은 뭐야? 4분의 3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제가 구하는 직선은요. y-2는 m이 4분의 3이니까 x-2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제가 이 문제를 확인 체크 안 풀다가 푸는 이유는 뭐냐면 봐봐. 어떤 원점이 있어요. 여기에 원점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1,2를 지나. 1,2. 근데 거리가 1이어야 된대. 그러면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겨서 이 짝으로도 거리가 1이고 이 짝으로도 거리, 그림 좀 이상한데? 이게 두 개가 생길 수 있잖아. 그죠? 근데 얘는 지금 m값이 하나만 나왔잖아. 봐봐. 왜 하나만 나왔냐면은요. 1,2. 자, 1,2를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자, 이 직선 볼게요. 자, 이 직선은요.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y-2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이게 넘어가니까 플러스 2 하면 4분의 5죠. 4분의 5면 여기쯤 지나가지고 이렇게 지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거리가 1인 거야.
그게 이 직선이야, 이 직선. 근데 또 하나가 어떻게 나오죠? 거리가 1. 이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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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거리가 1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것도 되지만 뭐도 돼? x는 1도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왜 m이 안 나올까? 이거는 뭐죠? 그렇죠. 그냥 x는 1 이렇게 돼 있으니까 y는 mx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표현 가능한 식이 아니거든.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을 때 혹시 이런 게 생긴다라는 거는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야. 나중에 원에 가서도 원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 이게 똑같은 문제야. 여기에서 접선 두 개를 그을 거야. 접선 두 개를. 그러면 이렇게 긋고 이렇게 긋고 접선이 두 개가 그어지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접하는 선, 접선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어떨 때 이것처럼 하나가 나올 때가 있어. 그때는 이런 직선이 하나가 숨어 있는 거라고. 방금 푼 문제랑 이게 봐봐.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은요. 여기로부터 거리가 같잖아. 거리가. 이거 반지름이니까. 그죠? 똑같은 문제인 거야. 똑같은 문제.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가 나온다. 그러면 X축의 수직인 직선이 하나 숨어 있구나. 이런 거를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필수예제 15번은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루트 5가 되도록 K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어? 봐봐. 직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 직선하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딜까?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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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어디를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렇게는 문제가 안 나와. 얘네 두 직선은 어때요? 2분의 2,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오, 뭐죠? 평행하죠. 평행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 그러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때요? 다 거리잖아. 다 거리. 어디서든. 그래서 어떤 점을 찍고 이렇게 그냥 거리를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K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 점 하나 찍자. 뭘 찍을까요? X에다가 0 집어넣는 게 편하겠죠? Y에다 0 집어넣으면 분수가 나오잖아. 그럼 아니면 X에다 100 집어넣으면 더 복잡해지잖아. 그러니까 가장 편한 점, 아무 점이나 잡아도 되거든. 그래서 여기에 X에다 0을 잡으면 Y는 5 이렇게 되잖아. 그죠? 아, 요 직선이 이건데 제가 0,5라는 점을 하나 잡았으니까 2x-5 플러스 k는 0과 누구와 0,5와 뭐가 거리가 2루트 5더라 이거잖아. 그럼 끝났죠 이제. 루트 4 더하기 1분의 0, 5, 마이너스 5 플러스 k의 절대값, 이것이 2루트 5 이렇게 되고 절대값 k-5는 10이죠. 그러면 k-5가 10, k-5가 마10 이렇게 되니까 k는 뭐가 되니? 15 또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이것도 봐봐. 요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2루트 5다. 그럼 이것도 있지만 이 짝에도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아, 얘를 기준으로 봤으니까 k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5일 때 이거다. 그러면 이 짝에 15일 때 뭐 이렇게 되는 직선도 있어. 그래서 두 개가 나온 거야. 다음에 필수예제 16번에 별표를 와장창창 치시고요. 17번으로 넘어갈게요. 갑자기, 그죠? 16번 좀 이따 얘기할게요. 정신 차리고. 자, 일단 17번 얘기하는데, 자, 필수예제 17번 발전예제로 빠져 있어요. 발전예제로 잘 들어봐. 어떻게 푸나? 일단 각의 이등분선. 그러면 얘는 지금 뭐 평행인 모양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지날 거야. 두 직선이. 그러면 각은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생기겠네. 그러니까 각의 이등분선은요, 뭐 이런 자, 각의 이등분선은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이렇게도 있을 수 있어. 두 개가 나오겠네. 여기 여기 똑같은 거 아니면은 여기랑 여거 똑같은 거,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네. 그래서 이 문제는요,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어떻게 나오기도 하냐면은요, 이 직선, 요 파란색 직선에서요, 요 점 잡고요. 여기다가 수선을 내리고 여기다가 수선을 내리잖아. 그럼 여기에 똑같아. 왜냐하면 요거랑 요거 합동이 되거든. 마찬가지로 노란색도요. 여기 점 잡고요. 여기서 이렇게 잡을까? 여기서 수선을 내리고 여기서 수선을 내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아져요. 합동이 되니까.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시오 또는 거리가 같은 점의 자취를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같은 문제라는 거는 파악하셔야 돼요. 아, 이게 거리가 같은 점, 여기도 거리가 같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거리가 같아요. 그런 점들의 자취. 아, 그게 바로 각의 이등분선이구나. 우리 수직 이등분선 할 때도 선생님이 얘기한 적 있잖아. 거리가 같은 점들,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선 다 똑같다고.
그래서 이거를요, 자취 문제로 들어가는데 자취는 뭐라 그랬죠? 관계식이라 그랬죠. 그 같은 점, 그 같은 점을요, 뭐 P라고 놓고요. 그거를 A, B라고 놓을게요. 이제 A, B에 뭐만 구하면 돼요? 관계식만 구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점이 딱 있는데 요 점을요, 제가 A, B라고 놓고 A, B의 관계식을 찾을 건데 어디서 찾을 거냐면요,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로 찾을 거야. 그럼 봐봐. 2x-y-1은 0과 누구와 A, B와 거리. 그리고 얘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은 0과 A, B와의 거리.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자, 그럼 거리 구할게요. 루트 4 더하기 1이니까 5분의 절대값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띵 이렇게 되고요. 루트 뭐니? 5분의 그죠? 1 더하기 4니까 자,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 절대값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같아야 돼. 그럼 이제 양변 루트 5 루트 5 곱하면 이렇게 되잖아. AB의 관계식만 구하면 되는데 봐봐라. 2a 마이너스 여기다 쓰자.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거는 a 플러스 2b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어떻게 풀래? 제곱할래?
두 번. 네.
이거 제곱하면 이거 3개짜리 제곱해야 되잖아. 식이 너무 복잡해지죠? 근데 여기 지금 딸린 식구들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생각해. 어차피 절대값이 있으면 그냥 나오나 아니면 달고 나오냐의 문제잖아. 그럼 봐봐. 얘가 만약에 그냥 나왔어. 플러스 플러스로. 아니면 달고 나왔어. 둘 다. 그건 어때요? 봐봐. 요렇게 요렇게는 요렇게 요렇게 나온 식이랑 마이너스 요렇게는 마이너스 요렇게 나온 이 두 식은 어때? 똑같잖아. 여기 마이너스 곱하면 이게 똑같아지잖아. 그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얘는 달고 나오고 얘는 그냥 나온 식이랑 얘는 그냥 나오고 얘는 달고 나온 식, 이 두 식 또한 어때요? 똑같죠. 그렇지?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얘가 되니까. 그래서 딸린 식구 없이 이렇게 절대값만 빡빡 나오잖아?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로 펴주면 끝나. 뭐냐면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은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대로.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이렇게 하나 달고 나오고. 이거 두 개야. 그 풀어준 식이. 아, 그러니까 이거 넘어가면 따라서 a 마이너스 3b는 0 이거랑 넘어가면 3a 플러스 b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근데 ab로 쓰면 안 예쁘잖아. 그래서 아, x 마이너스 3y는 0, 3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두 개가 하나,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